<laughs> 나, 뭐야, 맨 마지막이네?
아, 양도끼. 14개 상위 65%.
끝났네? 야, 구간단속 생일 프레임 노래 만찬가 우왁굳 돈가스 코레트 귀신야. 저게 뭐지? 레벨? 뭐지? 랩? 힙합 랩. 2등 두둘 제갈금자 공주배그. 이게 나를 검색했을 때 뜨는 연관 검색어예요? 아,
아, 양도끼. 14개.
나는 내가 양도끼 검색했을 때 못 뜨지? 아, 똑같이 뜨는구나. 양도세 계산법까지 뜨네. 양동근 어깨? 양동근 쇼미? 아, 양도라고만 검색해서 그렇구나. 아. <laughs> 양도끼 구간단속 노래 만찬가 프레임 2등 돈가스 먹고 그러네. 똑같이 뜨네. 머동냉까지 이제 뜨는구나. 어, 어, 금자도 했다고?
아, 디야.
<laughs>
구간단속 프레임 만찬가 이호몽.
어?
어?
프레임까지 읽고 이유몽을 한다고?
아니 만찬가까지. 아, 나는 왜 이렇게 섣부를까? 나는 왜 이렇게 섣부르 죽어?
진짜 왜 이렇게 섣불러?
금자야. 오늘 그냥
금자님, 내가 그래서 얘기하잖아. 사람이 너무 성급하면 좋을 게 또 없다고. 느리다고 뭐라 할 게 아니라 너무 빨라서 본인이 놓쳐버리는 것에 대한 것도 조금 생각을 해봐. 급해서 사람이 좋을 건 없어.
매달려 있어라.
그래서 제가 그냥 검색어는 나락이라고요? 아, 그래요? <laughs> 비방은 왜 있는 건데? <laughs> 퇴사는 또 왜 있는 건데? <laughs> 실친 주주총회. 나는 제일 앞에가 뭔데? 나는 구간 단속이 진짜 많네. 노래랑 구간, 나는 앞에가 다 노래네. 아, 뭔가 저번보다 올라온 것 같은데, 이거.
어허.
죽어. <coughs> 죽어.
<laughs> 잠깐만, 금자씨 이렇게까지는 하지 마시고요. <laughs> 어우, 자극적이야.
금자야. 너 방종할 때까지 내려오지 마.
<coughs> 죽어. 죽어. 아.